작년에는 제가 여러분들과 로마서 강해를 한 1년 정도 로마서 강해를 했습니다. 올해는 제가 구약을 중심으로 해서 신약을 했기 때문에 구약을 중심으로 해서 하는데 어느 한 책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구약의 중요한 것들을 가지고 제가 시리즈로 설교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십계명인데 너무나 잘 알고 있기는 한데 또 잘 모르는 것이 또 십계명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계명에 대해서 10주에 걸쳐서 시리즈로 제가 설교를 드리려고 합니다. 아마 십계명을 모르시는 분은 다 없을 겁니다. 우리가 찬송가 성경 뒤쪽을 보면 거기에 십계명이 쫙 나와 있고 그렇죠. 여러분 십계명은 많이 들어보셨는데 우리 기독교에 11계명이 있다는 거 아십니까? 10계명까지는 여러분들 못 외우더라도 성경에 보면 십계명의 이야기가 잘 나와 있죠. 근데 11계명이 있다는 사실을 모릅니까? 처음 들어보셨습니까? 11계명은 들키지 말라는 것입니다. 앞에 모든 것 다 못 지키더라도 들키지만 않으면 된다는 얘기가 11계명입니다. 여러분 들키지 않을 재주 있습니까? 그러면 들키지 않도록 해보십시오. 하나님은 눈동자처럼 여러분들을 쳐다보고 계십니다. 어쨌든 십계명은 성경에 보면 두 번 나옵니다. 출애굽기 20장에 나오고 신명기 5장에 나옵니다. 구약에는 많은 법들이 나오죠. 언약법, 성결법, 제사법, 신명기 법전 등. 근데 이 모든 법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받은 게 아니라 지도자인 모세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받은 겁니다. 근데 십계명은 전혀 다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직접 말씀하신 유일한 법입니다. 오늘 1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러므로 십계명은 구약의 모든 법을 능가하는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십계명은 구약의 율법들을 집약하고 대표하는 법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율법들은 그 십계명을 해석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근데 십계명에서 가장 눈여겨보아야 할 대목은 본격적으로 이 10가지 계명을 언급하기 직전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그게 바로 오늘 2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너를 애굽 땅 종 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로다. 이것을 우리가 십계명 선이라고도 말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미 애굽 땅에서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셨다는 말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느냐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목적으로 십계명을 주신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laughs> 구원받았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인도하기 위해서 주신 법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람들은 흔히 그런 말을 하죠. 구약은 율법의 종교고 신약은 복음의 종교다. 다른 말로 구약은 율법 신앙이고 신약은 복음 신앙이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율법을 잘 지켜야 구원을 받고 신약에서는 복음을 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성경 어디에서도 그런 말은 없습니다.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구원받은 것은 율법을 잘 지켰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그렇다면 구약의 종교도 은혜의 종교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율법은 구원을 얻기 위한 방편으로 그런 구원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 위한 성민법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명을 주신 이유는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마땅히 행할 태도와 행실이 이런 것이다, 그것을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도 이 구원의 조건도 또 인간을 자유를 올가매는 그런 올가미도 절대 아닙니다. 율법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도록 이끌어주는 사랑과 은혜의 표현입니다. 우리가 그런 말을 합니다. 구약에서 율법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최소한의 울타리다. 그러니 이 율법은 구약에서는 관계 유지를 위한 역할을 했습니다. 근데 신약에 와서는 그 역할이 달라졌습니다. 신약에서의 율법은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3장 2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라. 우리가 율법이 없었다고 하면 내가 어떤 죄를 짓고 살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율법 때문에 내가 이런 죄를 졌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겁니다. 그렇지만 이것이 율법의 최종 역할은 아닙니다. 율법이 담당할 새로운 역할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율법은 이제 새로운 의미를 갖게 되는데, 그것은 바로 구원받은 자녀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길, 그것을 우리가 성화라고 표현하는데 그 성화의 길로 안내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는 이것을 율법의 제3적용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한 이야기를 핵심적으로 표현하면 율법의 역할은 세 가지를 갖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율법은 하나님의 은혜 선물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죄를 깨닫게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거룩한 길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는 길로, 성화의 길로 인도하는 안내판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의 구원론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먼저 구원받고 또 이제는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삶을 산다고 하는 것이 기독교의 구원론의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통치 원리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의 가치 판단과 윤리적인 선택을 내리는 순간순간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뜻을 따라 율법의 핵심인 십계명을 실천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율법의 구약의 많은 계명들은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 남아있는 죄악의 습관들을 다 끊어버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불순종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그렇게 지금도 명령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하나님의 계명들이 좀 아직 불편하십니까? 아직 그 계명이 나를 올가매는 그런 억압적인 것으로 생각이 되십니까? 그렇다면 그런 사람은 아직도 성령에 따라 움직이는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은 우리가 하지 않을 때 오히려 우리에게 자유와 기쁨과 평안이 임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하라 라고 명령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행할 때 기쁨이 충만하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과 십계명은 인간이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자유를 누리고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아주 든든한 울타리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구약의 율법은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그걸 우리가 모세 오경이라고 표현을 합니다만 그 5가지 책 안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율법서라고 하는 이 책 속에 담겨있는 율법이 몇 가지냐면 613가지입니다. 그 가운데 248가지 계명은 무엇을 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정명령입니다. 그러나 365가지의 계명은 뭘 하라라고 하는 긍정명령입니다. 근데 이 613가지나 되는 수많은 율법을 10가지로 압축하고 압축해서 딱 10가지로 만든 게 십계명입니다.
근데 그 십계명을 또 예수님은 또 더 압축하고 압축해가지고 두 가지로 만들었는데 바로 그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입니다. 이것을 사랑의 이중계명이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바울은 또 거기에서 더 압축을 해가지고 하나로 만들었는데 그게 바로 이웃 사랑으로 집약을 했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 보니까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로마서 5장 14절에서 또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결국 율법의 핵심이 이웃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웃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느냐? 그러니까 무게를 이웃 사랑에다가 둔 거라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3장 34절 이하에 보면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제자라고 고백합니다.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사랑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서로 사랑하면 사람들이 아, 주님의 제자구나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버트 슈바이처는 아주 유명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독교의 최대 이단은 가르침과 교류의 오류가 아니라 사랑하지 않는 것이다. 그게 바로 기독교의 최고의 이단이다 이 말씀이에요. 사랑하지 않는 것. 그러니 여러분, 십계명의 근본 원리도 기독교의 근본 원리도 이웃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1편에서 시인은 노래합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2018년 우리 모든 성도들은 다 복 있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그렇게 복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라고 강조하기 위해서 말씀을 읽으십시오. 하루에 세 끼 밥 먹듯이 하루에 4장도 못 읽습니까? 그렇게 제가 강조를 하는 겁니다. 왜요? 복 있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 복 받기를 다 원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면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읽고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그 율법을 늘 묵상하고 이를 마음에 새기고 율법에 익숙한 삶으로 변화되는 은혜가, 그래서 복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1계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10가지 계명 가운데 첫 번째 계명이 뭐냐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이 말입니다. 부정명령으로 만들었죠. 이 계명에서 나 외에라는 이 말을 원어로 보면 알파님이라고 표현합니다. 히브리어로. 근데 알이라는 뜻은 말은 무슨 말이냐면 영어로 before, 앞에라는 뜻이에요. 파님이라는 뜻은 뭐냐면 얼굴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내 얼굴 앞에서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을 전체를 직역을 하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너는 내 얼굴 앞에서 다른 신들을 두지 말라. 너와 나 사이에 다른 신들이 끼어들어서는 안 된다. 최소한 너만큼은 내 앞에서 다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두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른 신들의 존재나 능력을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신들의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다른 신들이 있든지 없든지 그거하고 아무 관계없이 이스라엘 민족은, 그리고 우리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한다, 그 말입니다. 특히 하나님 앞에 마주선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난다고 하는 뜻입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상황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다른 신들에게 눈을 돌려서는 안 된다, 그 뜻입니다. 또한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하나님은 이 예배 공간만이 아니죠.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삶 전 영역에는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들이 존재할 수 없다, 그 말씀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과 나 사이에 다른 신들이 결코 끼어들어서는 안 된다. 이것이 바로 1계명이 말하려고 하는 핵심입니다. 여러분, 이 계명에 대한 우리가 문화적인, 종교적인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나와가지고 광야 40년을 지내고 이제 저기 느보산에 올라가서 저 가나안 땅을 바라보기 바로 직전에 이 모세는 물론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지만 가나안 땅을 볼 수 있는 축복은 주셨어요. 마지막 느보산 위에서 가나안 땅을 바라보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앉혀놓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지금까지 주신 모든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하면서 율법을 가지고 설교를 했어요. 그 설교의 내용이 뭐냐면 신명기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나온 십계명이 신명기에 또 나오는 이유가 그 율법을 가지고 모세가 설교를 했기 때문에 신명기에 또 나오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동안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생활을 했냐면 유목 생활을 했어요. 유목 생활은 여기서 한 곳에 정착하는 것이 아니라 떠돌아다니는 거지 않습니까? 뭐 풀들이 있는 곳으로, 뭐 이렇게 시냇가가 있는 곳으로 그 짐승들을 데리고 떠돌아다니는 것을 유목 생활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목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부터 들어가서 살아야 될 가나안 땅은 유목 생활이 아니라 정착해서 살아야 되는 농경문화 생활입니다. 근데 가나안 땅에서 농경문화 생활을 하던 원주민들은 대부분 바알이라는 농경신을 믿고 있었습니다. 바알은 풍요의 신입니다. 그래서 농경 생활 속에서 특별히 비를 관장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러분, 농사 질 때 비라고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가뭄이 오면 농사는 망칩니다. 그러니까 비를 관장하는 신인 바알이 농경문화 속에서는 얼마나 중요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지금까지 믿었던 하나님은 그동안 애굽에서 자기들을 건져주시고 광야에 동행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던 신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 하나님은 유목 생활에 적합한 하나님으로 이해를 한 겁니다. 그러나 이제는 생활 방식이 유목 생활에서 농경 생활로 변화하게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도 가나안 민족들의 토속 신앙에 동화되기 시작을 합니다. 결국 바알이 농사를 주관하는 신이라고 믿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동안 섬겼던 여호와 하나님과 농사를 주관한다는 바알 신을 함께 섬기는 죄를 범하게 된 것입니다. 기존의 신앙을 버리지 않은 상태에서 새로운 신을 받아들여서 양쪽 모든 신을 섬기는 이러한 신앙을 가리켜서 우리는 종교 혼합주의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이 겉으로 보기에 이 종교 혼합주의는 아주 합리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전통적인 신인 여호와께도 예배를 드리고 도리를 다하는 동시에 또 새로운 신인 바알신도 섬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종교 혼합주의는 삶의 풍요와 안정을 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 시기의 이스라엘 백성은 대부분 여호와 하나님과 바알을 동시에 섬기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신앙의 형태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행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이런 악행의 모습을 언급하며 그들의 죄악을 지적을 날카롭게 합니다. 열왕기상 18장 21절에 보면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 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 그렇게 말하니까 백성들이 한마디도 대답을 하지 못했다고 오늘 열왕기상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일, 여호와 하나님이 만일 참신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참신이라면 바알을 따르라. 왜 둘 사이에 머뭇거리느냐? 결단하라 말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좋은 게 좋은 것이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여러 신들을 동시에 섬기는 이스라엘의 악행에 대해서 침묵하지 않고 그것이 죄라고 단호하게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불행하게도 듣지 않았다라고 표현합니다. 둘 중에 어느 하나를 선택하자니 다른 한쪽을 포기할 때 생기는 손실이 너무 커 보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그들은 양쪽 모두를 섬기기로 하고 하나님의 첫 번째 계명인 1계명을 어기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하버드 대학의 종교사회학 교수를 지냈던 하비 콕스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이 쓴 책이 세속도시로부터 여러 가지 책들이 많이 우리나라에 번역이 되어 있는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난 20세기는 이데올로기로 갈등을 빚는 시대였습니다. 공산주의와 민주주의, 사회주의와 자본주의가 세계를 지배했습니다. 이제 21세기의 기준은 오직 돈, 곧 즉 경제가 될 것입니다. 경제적인 이익이 생기면 과거에 적군도 우군이 되고 경제적인 이익이 생기지 않으면 현재 우군도 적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21세기는 여호와 하나님과 시장 신이 대결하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경제를 최우선의 가치로 보는 시장의 신이 바로 21세기의 바알입니다. 바알 신앙은 인간에게 물질의 풍요를 약속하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그의 예언이 적중이라도 하듯이 경제적인 이득을 위해서 많은 국가 간의 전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몇 년 전에 미국이 이라크를 침공했죠. 그 이면에는 석유 자원 확보라고 하는 경제적인 목적이 있었다는 걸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한 나라의 경제적인 이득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서 수만 명, 수십만 명이 죄 없는 생명들이 희생을 당합니다. 지금도 21세기의 바알은 물질을 가지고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돈은 세계 질서를 움직이는 핵심적인 가치가 되었습니다. 바알 신앙은 모든 가치보다도 돈이 우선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여호와 신앙은 영적인 것, 정신적인 가치가 그런 돈과 물질과 경제보다 더 중요한 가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까지 여러분은 여호와의 신앙과 바알의 신앙 중 무엇을 추구하면서 여기까지 살아오셨습니까? 아니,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도 섬기고 바알도 섬기는 종교 혼합주의적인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오질 않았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긴 이유가 뭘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바알이 물질적인 풍요를 보장해 줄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 우리가 질문을 의심이 하나 듭니다. 바알은 물질적인 풍요를 주는 신으로 알았는데, 그렇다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물질적인 풍요하고는, 물질적인 축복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는 하나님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소유한 것은 그것이 영적이든 물질적이든 간에 모두 바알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누누이 이야기합니다. 호세아 2장 8절에서 말합니다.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은 내가 그에게 준 것이요, 그들이 바알 위하여 쓴 은과 금도 내가 그에게 더하여 준 것이거늘 그가 알지 못하도다. 다시 말하면 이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 이 모든 물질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이고, 니들이 바알을 위해서 헌금하고 그렇게 드린 그 은과 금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것이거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모르는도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물질적인 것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순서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물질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분명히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 추구해야 될 것은 물질이 결코 아닙니다. 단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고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 축복으로 은혜로 주시는 것이 물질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 전에 자신에게 필요한 것들을 먼저 구한다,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이런 것들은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6장 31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러니 내 필요가 우선인 사람들은 신앙생활도 마치 보험 드는 것처럼 생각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그 생각과 마음은 이방인과 똑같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것을 돈 버는 수단으로 삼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1계명 앞에 올바로 무릎을 꿇지 못하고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신명기 6장 전체는 이 1계명에 대한 해설서입니다. 특별히 4절에서 5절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이렇게 부정문으로 말한 그 출애굽의 내용을 긍정명령으로 바꾼 내용입니다. 신명기 6장 4절 5절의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기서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라고 하는 이 말이 뭐냐면 전적인 헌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직 하나님만 보이는 그런 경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라틴어로 코람 데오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앙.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고 성령님을 의지하며 산다고 고백하면서도 왜 삶 속에서 기쁨과 능력이 넘치는 삶을 살지 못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엉뚱한 것들이 가로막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우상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는 그 우상의 불순물들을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삶, 코람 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다 같이 1계명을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시작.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 이것을 긍정문으로 바꾼 신명기서의 이야기. 이스라엘아 들으라. 신갈장로교회 교인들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가슴속에 새기고 세상으로 나가 오로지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는 코람데오의 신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은혜의 선물로 율법을 주셔서 죄를 깨닫게 하고 날마다 성화의 길로 안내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오늘 1계명을 통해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라고 말씀하셨지만은 우리는 살아가면서 물질의 신과 하나님을 동시에 섬기며 살아왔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면 나머지는 우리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께서 은혜로 채워주심을 굳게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서 기쁨과 능력이 넘치는 삶을 살지 못하도록 만드는 우상의 불순물들을 제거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는 코람데오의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항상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